자, 오늘은 안산에 있는 아파트 누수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 안산에는 그 유튜버이신 종합설비 해결사님 계신데 조금 전에도 그 천지백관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아니 왜 일을 종합사장님한테 소개해드리지 왜 직접 가냐고 그러면서 그렇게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혹시 독도 야욕, 그 침탈 야욕이 있는 거 아니냐 딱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약 500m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종합사장님은 이 우리 영해로다가 이렇게 오시라고, 예? 제가 일을 드린다 그래도 안 오세요, 우리 영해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친분 교류 차원에서 안산에 일을 가고 있는 거예요.
약 300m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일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제가 절대 그 독도, 예? 침탈 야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지금 자주 안 오시니까 제가 얼굴 뵈러 같이 또 식사를 하러 제가 지금 방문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오해들 하지 마시고 오늘도 제가 잘 해결하기를, 예, 다들 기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잠시 후 시속 70km.
네. 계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쪽 부분인가요? 다른 쪽은 괜찮으세요?
없어요. 다른
아, 방, 다른 쪽은 다 괜찮으시고, 여기만. 물이 떨어지진 않았네요, 지금, 사장님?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자꾸 번져요.
네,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이게?
좀 됐죠. 우리가 그때 저희가 전화했을 때 그때부터 그랬던가 한 달 더 돼가는 거죠 이제.
네. 예.
앞으로 자꾸 이렇게 와요, 이쪽으로.
천장 한번 보겠습니다.
특이한 건 없네요. 이쪽에는 지금.
지금 괜찮아요.
지금 네, 정수기가 있으시네요.
예.
네. 이제 물 쓰지 마시고 사장님 혼자 계시죠 지금?
예.
정수기 밸브 좀 잠갔고요. 정수기 밸브 저랑 잠깐만 봐주세요. 그리고 화장실에 이것도 연결 밸브를 잠그고 이제 수도가 새는지 안 새는지 따로는 있는지 그거부터 움직이나요?
아, 그거 확인해 봤죠.
네?
안 움직이던데.
안 움직이죠?
예.
제가 통화로 알려드렸었나요? 네? 통화로?
아니요, 저 뭐더라. 저희 장인어른께서 그 수도를 잠고 한 2, 3분 있다가 틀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틀으면서 움직이더라.
그게 이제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이걸 다, 지금 여기 잠겨있네요, 네?
예. 아닌데?
아닌가요?
예.
아우, 굳어서 그구나. 변기를 이렇게 다 잠근 다음에 테스트하고요. 한 10분 정도 있어야 돼요.
아,
잠갔다가.
아.
네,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도 다
네, 다 잠갔습니다. 물 안 쓰고 계시고요.
저 세탁기도 잠글까요?
아니요, 그건 안 잠그셔도 돼요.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 이제 온수고 이게 냉수거든요.
예.
자, 선생님, 지금 현재 시간 오전 10시 13분이고요.
예.
지금 온수도 잠갔다가 틀었을 때 이 빨간 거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직수도 잠갔다가 별침 움직이는지 일단 10분 있다 확인하겠습니다.
예.
네, 이따 보겠습니다.
저 위에 지금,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별침 검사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욕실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데, 네.
예.
이쪽에 조금 공간이 좀 많네요, 여기. 네? 배관 자체. 수관에 구멍이 없고. 그리고 이쪽에 좀 많이 떴어요, 사장님. 보이세요? 실리콘 움직이는 거? 네.
예.
여기가 많이 떴어요.
실리콘이
이쪽도 떠가지고 제가
여기 다 떴는데,
여기도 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실리콘 좀 바른 거거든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게 다 뜯고 다시 써야 되는데, 밑에도 다 떴고, 여기 보시면 실리콘이.
예. 어,
이러면 밑으로 물이 새거든요, 선생님? 지금? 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보면은 여기가 다 떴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선생님?
예.
여기가 다 갈라졌다고요. 이러면 충분히 물이 새는데, 이거 가지고도요.
근데 뭐 경비아저씨 그 뭐더라 왔을 때는 여기 욕실 자체가 방수가 돼 있어가지고
아니, 그거는 관리실 직원이라고 경비하시는 분이 누수 전문가 아니잖아요.
예, 그쵸.
저희가 전문가잖아요. 저희가 이상 있다 그러면 있는 거부터 그분들이 뭐 전문가 아니잖아요, 누수 전문가가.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냥 관리실 직원, 그냥 경비하시는 분, 그냥 그 이상은 아니죠.
음,
네.
그러면은 욕실을
아니, 저건 만약에 문제가 되면 이따 확인해보고, 코킹 부분만 다시 확인을 하면 되니까요. 저 부분. 유가 부분은 특별한 이상이 없네요. 네, 여기는.
욕실 공사도 한번 해 혹시나 해가지고 저 뭐더라 저 싱크대도 이번에 바꾼 거거든요. 수도꼭지하고 싹 다 바꿨어요.
조금 이쪽으로 좀 먹긴 하는데, 여기 지금 비방충 여기 물이 먹잖아요, 일로. 일로 먹고 있거든요, 지금요.
어,
시공이 처음부터 좀 잘못됐네. 공공사 자체가. 이 물이 사장님, 이렇게 해서 밑으로 그냥 쑥 빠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게 옆으로 빠지는데, 저렇게 되면은 물이 문제가 생기거든요.
예,
근데 지금까지 괜찮았다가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여기가 공간이 좀 있네요.
예,
이따 확인해 볼게요. 지금 발견한 건 두 가지, 유가 부분하고, 실리콘 부분하고, 실리콘은 지금 여기 보기도 많이 갈라졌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예,
이렇게. 이게 다 떠 있는 거라고, 지금 이게. 이게 다 뜬 거예요. 실리콘이 이게 그냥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냥 다 떠가지고. 네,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네, 오전 10시 27분이가 물 잠근 지 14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온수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예,
화면 한번 보시죠.
예,
밸브 틀 테니까 움직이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온수입니다, 온수. 하나, 둘, 셋. 네, 전혀 안 돌았습니다. 그죠?
예,
전혀 안 돌았습니다. 자, 이번엔 찬물이고요.
예,
네, 샤워기 좀 들어주시고. 이걸 보십시오. 네.
예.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밸브 틀겠습니다. 자, 보고 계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수도 아닙니다. 네. 전혀 안 됩니다. 수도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욕조 실리콘하고 유가하고 지금, 예.
예.
얘는 타일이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예.
떠 있는 게 없어요. 타일이 굉장히 잘 붙어 있어가지고, 예, 이건 떠바리도 아니에요.
아, 떠있고,
떠바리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공간이 싹싹 붙어 있어요. 면에 붙인 거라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예.
떠바리는 이게 많이 깨지고 막 그러는데 금도가 굉장히 시공을 잘한 거예요. 면에다 그대로 붙인 거라 타일을 더 시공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혹시 사장님이 욕실을 사모님하고 상의하셔서 전체 수리한다 그러면은 얘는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냥 벽에다 벽을 붙여도. 근데 이제 바닥을 이제 뜯고 방수하느냐 그거는 이제 사장님 결정을 하셔야지, 시공자하고. 근데 지금 현재 원인은 실리콘하고 유가가 기고요. 그게 만약에 좀 불안하다 사장님이 그러면은 손대지 말고 진짜 욕실을 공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예.
원인은 이제 그 두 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사모님하고 이제 결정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타일은 각타일은 굉장히 좋은 상태네요. 굉장히 잘 시공이 되지만 더 시공해도 될 정도. 네. 싱크대 배수 테스트 좀 한번 해볼게요. 네. 물을 뿌려가지고 직접 하수구에서 역류하는지 한번 볼게요. 네. 계속해서 역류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역류도 없어요. 문제 없으면 잘 내려갑니다. 호로록. 싱크대 배수도 문제 없습니다. 종합선이 여기 와 계셨구나. 예. 예. 몇 층에 계시나? 종업사님! 종업사님! 몇 층에 계시나? 종업사님 왔다 하면 그냥 4층인데, 4층 전문이 하네. 물 새서 나오고. 4층 전문 누수탐지. 진짜, 여기 다 누수 흔적이 있냐, 여기. 대리석도 색깔이 변해있고, 네, 색깔이 많이 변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우리 종합사님, 4층 전문 누수탐지. 아, 참.
수사반장이다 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차 그러니까 완전 수사반장.
예. 아, 진짜. 숨차네, 숨차. 앞에 대리석도 많이 먹었는데?
아, 싱크대 밑에 같은데. 아, 근데 누수음이 그다지 왜 싱크대 밑에 같아.
네. 식사하고 오시자고요.
네.
가스 넣으신 거예요, 지금?
어. 근데 요새는 가스 반응이 그다지 울리지가 않아.
지금 저기는 강화마루의 최악인데, 강화마루. 돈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거. 강화마루.
어우, PPC 다 젖었네. 밑에 실내로 물이 떨어지나요?
아니요.
실내로 물 안 떨어져요?
아, 저 밑에 층에.
네, 여기가 떨어지죠?
응. 아, 이게 젖어 있는 것도
여기 보시면 이 색깔이 말라 있는 거고, 얘가 젖어 있잖아요. 다 먹었잖아요, 지금. 흠뻑 먹어 있는 거죠, 지금. 오늘 점심 메뉴는 통큰 냉면입니다. 냉면 플러스 떡갈비 플러스 왕만두. 이야, 손님도 많아요. 오늘 냉면 시원하게 좋습니다. 우리 종합사님하고, 예, 간만에 점심같이 식사하시는 거예요. 가시죠. 오, 냉면이 맛있어 보여. 양은 적은데 맛있어 보여. 떡갈비하고, 확실히 맛있어 보여. 그죠, 종합사님? 맛있어 보여. 양은 많지 않은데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물티슈도 색동이네. 네, 종합사님. 아, 영토까지 내가 침공했는데, 에? 군수물자까지 제공해줘도 괜찮은 거야, 이거? 에?
아,
내가 제공해야 되는데, 에? 어쨌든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영토를 침범했는데 말이야, 이게. 아, 씨. 에? 누수하면 종합사님이야, 에?
네?
누수하면 종합.
아니, 그런 거 내가 쳐가지고 뭐 고장나요?
응.
네?
여기 부위 한번 보여주십시오.
뭐를, 새는 부위?
응.
여기.
거품 한번 다른 보여주십시오.
거품?
네.
다시 어디서?
거기 있습니다. 왼쪽.
아이고, 그래.
이게 그렇게 안 들리는 거야. 어? 그렇게 깨지고, 씨.
아니, 아까 확인했는데 뭘 또 확인한다고 그래.
응.
여기.
응. 응. 이렇게, 많이 새는 건 아니야. 조금 새네. 아유, 누가 미장이 잘했네. 에? 종합사님, 누가 미장이 잘했네.
네?
아, 내가 했구나. 아.